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에코프로 한번 봅시다. 아, 제가 오늘 좀 바빠가지고 오전에 조금 업무 보면서 영상을 찍는데요. 아, 에코프로가 결국은 좀 아쉽네. 이게 툭 떨어지고 나서 받쳐지면서 뭔가 가려고 하는데, 그렇죠. 지금 뭔가 이 보이지 않는 벽, 이게 아마 내가 봤을 때는 이쪽에 윗꼬리 달고 이쪽에 꼬리 달았던 요 라인인 것 같은데 여기에 가려져 가지고 못 올라가고 있거든요. 아, 진짜 좀 아쉽다. 어, 이걸 좀 뚫어주면서 움직이면은 좀 하, 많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근데 솔직히 뭐 에코프로를 차트 분석하는 게 사실 의미가 있나라는 이야기들도 형님들이 많이 해. 워낙에 이게 많이 빠지기도 했고, 뭐 사실 차트대로 갔으면은 솔직히 이렇게 많이 빠지면 안 됐던 거지. 거의 이 년째 사투를 벌이고 있잖아, 우리 형님들이. 그러다 보니까 뭐 솔직히 에코프로를 이야기하면요 늘 조심스러워져요. 그래서 이차전지를 영상을 찍지 않는, 않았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지금 좀 이차전지가 좀 봐야 돼요. 어, 왜냐하면은 내가 지금 이야기했잖아. 지금 <laughs> 중국이 어느 정도냐 하면요, 천안문 사태가 벌어질 정도로 지금 중국이 일반 민중 통제를 못하고 있어요, 지금. 어, 이 말이 뭔 줄 알아요? 중국이 애지간하면 민중이 저렇게 막 와 하면서 지금 뭐 에스엔에스에 여중생이 동네 그 중학생이 중학생을 두드려 팼는데 그 애들이 처벌을 거의 안 받은 거야. 그러면은 이거에 대해서 금방 덮여가지고 사라졌을 이슈인데 통제가 안 되는 거야. 왜? 지금 현재 중국의 핵심 세력들은 자기들의 권력 쟁투를 위해 가지고 암투를 벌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진핑이 거의 나가리가 됐기 때문에. 요런 것들 때문에 지금 사실 기업들도 그렇거든요. 이렇게 되면 아마 시진핑이 닫기 전까지요. 시빈, 시진핑 잡기 전, 전에 후진타오였나요? 후진타오 주석 때까지만 하더라도 개방된 중국이었단 말이에요. 고도의 경제성장이 아니라 고고 고도의 경제성장을 했었단 말이야. 이랬던 것들이 시진핑이 중국 문을 닫으면서 어 약간 낮은 성장세를 보여주고요. 뭐 요런 것들이 이제 조금 다시 개방하는 중국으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이차 전지 라인에서 지금 중국이 얘네들이 어떤 거를 지금 좀 보고 있냐 하면요, 뭐 그런 걸 보는 거지. 뭐라고 해야 되노? 음, 지금까지는 자기들 이차전지 배터리만을 고집해서 아예 외제차도 자기네 배터리가 안 쓰면은 못 들어오게 했는데 한국산 배터리를 쓰는 자동차도 받고, 실제로 뭐 중국 배터리 회사인 씨에이엘티는 지금 한국 양극재 회사를 지금 인수하겠다라고 지금 대놓고 나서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뭐 에코프로가 팔릴 일 업계 없을 가능성이 크지만은 업계 일이기 때문에 중국 놈들이 돈으로 찍어 누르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안 판다 그러면 주식 전부 다 매집할 수도 있거든요. 지금 이 주식을 매집하면은 경영권 방어를 못해요. 왜? 우리나라 상법, 상법 개정됐잖아. 그러니까 개정된 상법으로 주식 매입해가지고 적대적 엠앤에이 제대로 때려버리잖아요. 이거 에코프로 못 지켜요. 근데 주가는 오르겠죠. 그래가지고 지금 좀 봐야 되는 거예요. 뭐 주가 못 지키는 거 뭐 이거 어쩌겠냐. 난, 난 그래서 상법 개정 반대했거든요. 어, 뭔가 최소한의 완화 브레이크도 없이 그냥 된 거라서. 근데 뭐 이 들었으니까 뭐 주가 오르는 거 이런 것들은 좀 봐야지. 그래서 좀 지금 봐야 된다고 이야기하는 거니까. 뭐 어찌되었던 에코프로 이차전지가 잘 되고 막 나라가 잘 되고 이것보다 형님들 나라가 잘 된다고 해서 지금 이, 이런 내 에코프로 주식 복구 안 해줬잖아요. 중국발 한번 타봅시다. 예. 그래가지고 내가 봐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뭐 물론 차트대로 읽기는 힘들겠지만은 그래도 상승세가 적어도 한 오만 원, 육, 한 육만 원, 칠만 원대까지 상승세의 흐름이 올라온다 그럼 올라간다라고 봐야 되니까 일단 지켜보세요. 뭐 멘탈 털리는 건 알고 있는데 그래도 뭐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힘든 건 맞아. 어, 힘들어도 뭐 봐야지. 그렇지 뭐. 그래도 오늘 금요일 치고 생각했던 것보다 괜찮네요, 시장이. 아, 뭐 물론 올라갈 거라고 생각했던 바이오가 안 올라가고 반도체가 올라오네. 참 우리나라 희한해, 시장. 참 어려워. 그래가지고 내가 쓸 아침에 맨날 틀린다. 맨날 오늘 아침에도 바, 뭐 바이오 좀 올라갈 것 같다. 아, 반도체는 조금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다. 좀 금요일 장이니까 감안하자 했는데 참 또 틀려 또 틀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사실 얘네들이 뭐 올라가고 이런 것들이야 뭐 틀리지 않으니까 전체적인 것들은 그냥 문제가 없는데 뭐 일단 저는 그래요. 오늘 금요일 시장이더라도 지금 대북주가 좀 세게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얼마 전까지 두 개 합쳐서 뭐 오십 퍼센트 넘는다 육십 퍼센트 넘는다 이랬는데 지금 두 개 합쳐서 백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상황에서 물론 바이오도 좋고 반도체도 좋고 반도체 아저씨가 뭐 원전도 지금 좀 보고 있고 그런데 재명이 형님 정책주는 봐야 되는 거야. 내가 이걸 사월 달에 사서 내가 매매한 거를 굳이 이야기를 그렇게 많이는 안 해. 다들 알기 때문에. 근데 내가 이거 이재명 형님 정책주를 하면서 요즘에 막 원전도 하고 지금 거기에 맞춰가지고 지금 현대힘스 올라오잖아. 이것도 씨 계속 물려있었는데 십몇 프로, 이십몇 프로까지 물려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다 올라왔죠. 아까는 잠깐 수익도 보이던데. 그래가지고 결국은 좀 올라갈 만한 종목들을 잡으면은 올라오는 게 맞는 것 같아. 내 같은 경우에는 그랬잖아요. 이거 내가 갑자기 짜라잔 제가 사실은 들고 있었고 수익을 내고 왔어요 이런 게 아니잖아요, 형님들. 그냥 내가 실제로 매매하는 거 보여드리고 영상도 다 찍는 거고, 사실상 대북주 같은 것들은 사월 달에 내가 빨갱이 아저씨 소리 들으면서까지 영상을 찍었었다니까. 이재명 형님이 대통령 된다고. 어, 봐봐라, 이거 대아티아이 이게 내가 사월달에 산 게 어느 지점이냐면요, 잘 나갔어. 그전에도 뭐 사실 이재명 형님 대통령 될 거라고 나 빼고도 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으니까. 아니, 잘 나가다가 그냥 툭 하고 떨어졌어. 그렇잖아. 툭 하고 떨어졌는데 이게 받쳐졌잖아요. 그리고 나서 받쳐진 데서 산 게 사월 이십오일 대아티아이 아난티란 말이야. 아난티도 약간 비슷했어요. 그러니까 아난티도 잘 나가다가 얘는 조금 조금 더 좀 길게 떨어졌지. 동동동동 하다가 받쳐졌는데 이게 뭔가 받쳐진 건지 아닌지 몰랐는데 대아티아이 차트를 보니까 그냥 똑같은 애니까 그냥 받쳐졌다. 아, 들어간 거야. 그러니까 착 올라간 거고, 뭐 떨어지긴 했지만 다시 올라오잖아. 그러니까 정신만 차리면 올라온다고. 아, 이거 이거 매매하는 문자는요, 그냥 형님들 공유해드리는 거야. 그냥 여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그냥 문자나 보내주시면은 그냥 내가 매매하는 거 공유해드리는 거예요. 뭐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 수익이야 잘 나오지. 어, 나도 나름 어, 애 새 키우는 애 아빠면서 애 키우려고 주식하면서 나름 직업이 증권가 어, 애널리스트니까. 그러니까 전문가라고 하는데 애널리스트라고 어, 좀 영어로 좀 한번 해봤어요. 어, 그래가지고 뭐 저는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 어 나는 자신 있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왜냐하면은 근데 형님들 그냥 따라만 하셔도 수익이 나올 거고 나는 내 매매 전망이 안 틀리니까. 그래서 뭐 솔직히 영상 막 좀 물려있는 것들도 많잖아. 솔직히 어, 물려있고 룬이 또 오늘 물타기 했다. 어, 평단 낮췄다. 그리고 뭐 오래 물려있는 친구들도 결국은 올라오는 게 눈에 보이잖아. 대한항공도 얼마 전까지 그냥 뭐 거의 한 칠, 팔 퍼센트 떨어졌었는데 어 이거 다 회복을 하잖아. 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반도체 아저씨 이거 주식 잘해. 아, 형님들도 그냥 따라 하시면 수익은 나올 거야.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뭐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거고, 나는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해주시고요. 아침에 좀 주식 궁금하신 형님들은 알람 설정도 좀 해두세요. 그러시면은 내가 아침에 보통 한 여섯 시 삼십 분, 아침 여섯 시 삼십 분 에서 한 일곱 시 사이에 영상을 올리거든요. 한, 한 열 종목 정도 올려. 아침에 내가 한 네 시 반부터 영상을 찍어가지고 깐딴깐딴하게. 그런 형님들이 아침에 보시고 뭐, 뭐 사실 아까도 틀렸다고 이야기는 했는데 솔직히 그래도 전반적인 이 흐름이라든지 요런 것들은 형님들이 파악하기 좋거든. 아침부터 또 종목 혹시나 빠지면 어쩌나 하면서 걱정 굳이 안 하셔도 되고. 자, 요거는 형님들 그냥 어, 제 매매하는 것들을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따라 하시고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고요. 나 뭐 그냥 내가 매매하는 거 그냥 얼마든지 공유해서 기계적으로 따라만 해도 이거 수익 안 난다고 하면 거짓말 아이가. 그냥 따라 하시고요. 대신 나는 아, 사실은 어, 내가 필요한 거예요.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돈 달라는 소리는 안 할 테니까 형님들한테 나 이거 유튜브 수익이나 좀 잡힐 수 있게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부탁드릴게. 뭐 다른 게 아니라 나 그냥 유튜브 수익이 이런 식, 어, 이런 식으로 날라오거든요. 이거 해가지고 뭐 물론 주식으로 수익이야 많이 벌지, 형님들도 벌 건데, 근데 나 이거 유튜브 수익으로 좀 주말마다 유기견 센터 요즘에 봉사활동 가잖아. 얘네들 좀 도와주려고 해요. 어, 주식 수익으로. 형님들이 그냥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셔서 이걸로 나 유튜브 알고리즘 좀 잡아서 조회수 좀, 좀 팍팍 땡겨가지고 유튜브 수익 이렇게 좀 만들어지면은 좀 우리 애 그 유기견 센터나 이런 데 좀 도와주려고 하고 있어요. 실제로 봉사활동 가고 실제로 도와주고 그러고 있거든요. 좀 부탁드릴게요. 이거 그냥 진짜 얘네들 진짜 좀 안락사가 너무 많거든요, 유기견 애들이. 솔직히 조금만 얘네들도 우리 주식이랑 똑같거든. 조금만 더 좀 케어해가지고 주인 좀 예쁘게 꾸며가지고 주인 찾아주면 진짜 행복하게 잘 살거든. 우리 익절할 수 있는 것처럼. 근데 다 갖다 죽인다. 사람은 뭐 아파도 뭐 죽고 싶다 그래도 다 살리면서. 그래가지고 좀, 하, 좀 살려주고 싶고, 고아원도 좀 봉사활동을 대학교 때부터 가는데 후원을 해주는데 어, 여기는 봉사활동을 못 가지. 내 애들이랑 같이 가는데 우리 애들이 어리니까 아직 고아원을 가기는 힘들지. 그래가지고 좀 도와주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유튜브 수익 좀 잡힐 수 있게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부탁드릴게요. 형님은 솔직히 내 영상 물려가지고 처음에 본 건 알고 있어. 힘들지. 근데 결국은 좀 버티다 보면서 멘탈만 챙기면은 이런 수익 무조건 나온다 하니까. 어, 반도체 아저씨 영상 찍는 거 찾아온 거니까 결국은 얼마든지 나올 거니까 그냥 붙잡아 가고요. 결국은 대북주도 뭐 어떤 놈이 댓글로 너희 개 사기꾼 새끼 대북주 들고 처망해라 이 개새끼야 막 이렇게 댓글 적어놓은 놈 있어. 한 번 더 적어주라. 더 <laughs> 반대로 되는 것 같으니까. 뭐 아무튼 그래가지고 좀 얼마든지 이거 제가 매매하는 것들은 따라 하셔가지고 수익은 뭐 알아서 하세요. 내처럼 남 도우란 소리 안 할 테니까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고, 대신에 나는 진짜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어, 나 이거 좀 부탁드릴게. 어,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그리고 애, 여기 유튜브 수익 좀 나오게 수 있게 해서 유기견 센터 애들이나 좀 도울 수 있게 해주시고요. 대신에 내가 아침 저녁으로 영상 찍고 주말에는 못 찍거든요, 사실. 뭐 찍을 수 있을 땐 찍는데 봉사활동 가가지고, 대신에 아침 저녁으로 평일에 계속 해가지고 영상들 올려드리니까 아침 네 시에 찍어가지고 여섯 시에 올리는 사람 아마 나밖에 없을 거예요. 형님들 어, 좀 영상들 질이라든지, 그 다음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어, 반도체 아저씨 어, 이거 개인 매매하는 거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세요. 그럼 구독 좋아요만 좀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어, 이것도 한번 봅시다. 아, 이거 중요한 거다. 어. 제가 앞에서도 보여드렸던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단순히 문자만 보내주신 분들께 잡아드리는 타점이에요. 물론 이런 종목들도 있어요. 어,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작년 이월 육일 날 들어가서, 이월 육일이면 여기거든요. 이월 육일 날 들어가서 거의 최고점, 거의 일 년 농사 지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사백, 사백에서 사백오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었거든요. 뭐 이러한 주식들이 있어요. 하지만은 요즘에 물린 종목도 많고 힘든데 언제 이렇게 한 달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좀 길어져도 최대한 짧게 한 달 미만으로, 그리고 빨리 정리할 수 있다면은 하루에도 아니면은 최소 일주일 정도 안에 상승세 타면서 정리를 하고 싶은 어, 단기 테마주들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세요. 자, 지금 현재 주식장도 요런 걸 해야 돼요. 보시면은 시장 자체가 뭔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시장이잖아요. 이럴 때는 사실 단기주가 아주 제맛입니다. 자, 잘 봐보세요. 십일월 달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십이월 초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대략적으로 한 저번 주쯤에 제가 짧게 짧게 친 것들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잡아갑시다. 우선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당장 오늘 아침, 어, 내일 아침, 오늘 아침부터 받아보실 수 있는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장기주 집어치우고. 자, 보시면은 십일월 일일 날 보내드렸던 디에스 단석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문자로도 보내드렸었는데 이게 시간대에 따라서 조금 해석이 천차만별이거든요. 이날이에요. 당일날 꽤나 많이 올라갔는데 디에스 단석 오전에 매수하라고 했어요. 오전 아홉 시에. 그리고 나서 한 십 분 있다가 올라가서 아이고 올라간다 하면서 기분 좋다라고 하고, 한 1시간 있으니까 아홉 시 오십칠 분쯤 되니까 단석 좋다라고 하면서 이야기해야 돼요. 아래쪽에서 잡았다는 게 보여지죠. 그냥 대사만 봐도. 그리고 위로 솟구쳤어요. 십일월 일일이에요 이게. 그리고 나서 어, 저는 단석이 쭉 하고 올라가는데 냅두라고 했어요.
이게 보통 이만큼 오르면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냅두라고 하고 한번 꺾였을 때, 이날이 십일월 육일인데 꺾인 날 보세요. 불타기 가자고 했어요. 매수하자고 했어요. 예. 떨어질 때 매수를 하는 게 바로 어, 지금 어, 저의 그 매매 스타일이에요. 한 한 달이 안 됐어요. 이제 오 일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가다 보니까 결국은 얘도 솟구치면서 디에스 단속 보이세요? 백 퍼센트 먹었어요. 이게 지금 권리락이 육십사 퍼센트 떨어져서 그렇지 당시에 이 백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무래도 유상증자나 요런 것들 때문에 이 떨어지기도 하고 꺾이기도 하고 유상증자 이런 것들은 받고 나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래도 한 백 퍼센트 정도로 만족을 했었습니다. 짧아봤자 한 달이 안 걸렸죠. 한 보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에다가 십일월 초에 보시면은 삼부토건 십일월 십일일 어, 삼부토건 먹자고 했어요. 그냥 이것도 상한가 간 다음 날이에요. 어, 상한가 가고 잠깐 쉬고 상한가 갔을 때 이날 들어간 거예요. 왜? 고점이 보였으니까. 그리고 쫙 하고 올라가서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하고 다음 날 정리했어요. 얼마나? 오십 퍼센트. 뭐 이 정도. 여기에다가 뭐 십일월 초에 루미르라는 종목도 있었어요. 자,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라 가지고 오른쪽으로 잠깐 옮기면은 십일월 사일 장전에, 자, 사, 둘, 셋, 넷, 이날이죠. 십일월 사일 장전 이때 들어갔어요. 이때 들어가서 하루 이틀 삼 일, 삼 일 뒤에 뿌악 하고 올라갔어요. 이날 시의 상한가가, 아, 상한가 갔거든. 그러고 나서 제가 먹은 수익은 사십 퍼센트. 이게 제 십일월 성적이에요. 네. 이 정도 수익을 내드렸어요. 자, 하락시장에서, 이 하락장에서 단지 한 보름 정도 만에 거의, 아, 여러분들이 본 거면 한 이삼백 퍼센트가 넘죠. 훨씬 많겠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또 십이월 달 한번 볼까요? 십이월 달은 다른 거 볼 필요 없겠죠. 예, 계엄령 때 하나만 보면 돼요. 계엄령 때 막 우리나라가 뭐 계엄령을 떨어지네 마네 하면서 엄청나게 주가가 떨어졌거든요. 사실 그때 저는 여러분들께 되게 가볍게 이야기했어요. 야, 이때는 그냥 윤석열이랑 대척하는 주식만 먹어도 본전 이상 뽑는다. 그게 뭐 윤석열 저 대척한 게 처음에 조국, 이재명, 한동훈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것만 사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그리고 첫날에 이재명 주식은 다 너도나도 뛰었기 때문에 화천기계, 노을 이렇게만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결과는 화천기계가 상한가가 갔는데도 한 십이 퍼센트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리고 뭔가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을까 해서 둘 다 팔았어요. 그런데 다음날 또 심상치 않은 거야. 그래서 이재명 테마주를 들어갔어요. 자, 뭐 동신건설이라든지 오리엔트정공은 계속해서 연상을 쳤기 때문에 들어갈 각이 안 나왔고 딱 이스타코랑 카스 정도만 각이 나왔어요. 카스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초가 시작했고 이스타코는 한 일 점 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뛰었거든요. 아주 매수하기에 좋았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스타코가 이날 들어간 거거든요. 이날 십이월 오일. 그래서 쫙 하고 올라간 거 보이시죠? 어, 그 다음에 카스. 카스도 보시면은 이날 들어갔거든요. 이날 마이너스 구 퍼센트, 아, 이날이다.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했거든요. 쫙 하고 올라갔어요. 자, 그냥 사실 이것만 냅둬도 수익을 많이 봤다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뭐 여기에다가 월요일 날은 뭐 아무래도 안철수가 주말 상간에 많이 떠들었기 때문에 안철수, 알랩, 써니전자. 그 다음에 동신건설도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보일려나? 어, 이날이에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착 하고 이게 세게 올라가서 십 퍼센트가 뛰는 거예요. 브이아이 직전인 거야. 그래서 브이아이 직전에 들어갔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타코, 동신건설을 계속 들고 가고, 다음날 어차피 이 동신건설을 팔았어야 됐어요. 왜냐하면 거래 정지가 보였기 때문에 뭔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거래 정지 전에 팔거든요. 그래서 코이즈, 이재명 테마주를 하나 더 매집을 한 거예요. 어, 코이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어, 상한가 가고 이날 샀죠. 그리고 그 다음날, 어, 제가 팔았다는 그 다음날이에요. 자, 보시면 계속해서 들고 다녔고, 이게 코이즈 산 날, 이날의 성적표인데 보시면은 카스, 이스타코, 코이즈는 상한가예요. 안 팔았어요. 상한가 가고 거래정지 아닌 거 안 팔아요. 그리고 나서 동신건설, 써니전자, 알랩은 각각 육십삼, 삼십칠, 이십 퍼센트가 나왔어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날 이스타코, 카스, 코이즈까지 정리를 해버렸어요. 어, 그러니까 합이 오백 퍼센트가 나왔어요. 오백 퍼센트. 일주일 상간에 계엄령 때 오백 퍼센트 수익이 나왔어요. 이 정도는 쳐줘야지. 십이월 달 초에 장 그렇게 안 좋았는데 일주일에 오백 퍼센트 먹었으니까 그냥 일 년 마무리 농사가 얼마나 낭낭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뭐 사실 일월 초에는 장이 좋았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딱히 하락장에서 내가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라고 자랑하기가 좀 그래요. 뭐 다만 보시면은 제가 조금 장기주로 들고 있었던 뭐 전진건설로봇 같은 게, 어, 터져가지고, 어, 올라왔다라는 거 자랑을 좀 해주고, 아 진짜 이거는 시월 달부터 조금 들고 다녔던 거거든요. 전진건설로봇 시월 달에 들고 가고 그 다음에 십일월 달에 불타기까지 해가지고 최근에 재건주 엄청 많이 올라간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가지고 있고, 일월 넘어서 조금 장안, 장이 좀 그나마 안 좋았을 때 단타 내역을 보면은 일월 육일 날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제가 좀 보내드렸거든요. 이게 양자 컴퓨터가 지금은 빠졌는데 보시면 이날 산 거예요. 이날 사서 첫날 상한가 가서 나이스하고 다음날 또 상한가 갔거든요. 그 다음날 정리를 했어요. 어, 실제로 보시면은, 어, 첫날 상한가 갔을 때 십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됐는데, 이 친구가 다음날 상한가 갔을 때는 오십삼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거의 꼭대기에서 팔았죠. 어, 이십오 퍼센트 지점에서 팔았어요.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그래서 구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짧게 짧게 치는 게 큰 수익이 안 될까요? 아니에요. 큰 수익이 돼요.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은 나중에 해주셔도 되는데 저 댓글로 파이팅! 파이팅이라고 댓글 하나씩은 좀 달아주십시오. 저한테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 짧게 쳐도 큰 수익을 먹을 수 있고, 시장이 뭔가 불안불안할 때는요, 최대한 짧게 짧게 칩시다. 자, 제가 체력 테마주, 매집주 못해서 안 하는 거 아닙니다. 펩트론 같은 거 일 년 끌어가지고 사백 퍼센트, 사백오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런데도 지금은 조금 여러분들과 짧게 짧게 치면서 주식을 잡고 싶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해야 되는 때기 때문에 짧게 짧게 치면서 큰 수익을 먹자고 하는 겁니다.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파이팅 댓글 달아주시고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파이팅 외치고 댓글 달면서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